엑시트는 포스터에 떡하니 신선도 100%의 재난영화라고 아주 자신있게 선언한 영화입니다. 저 문구가 은근히 호기심을 자극하길래 개봉 당일에 곧장 가서 봤지만 사실 전 이 영화에 많은 걸 기대하진 않았습니다. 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예고편에서 속된 말로 쌈마이 정신 같은 게 보이길래 처음부터 마음을 비웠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어쩌면 한국형 재난영화의 대안이 될 수도 있겠다는 희망을 가졌습니다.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한국 영화가 할리우드를 상대로 맞붙을 수 없는 장르 중 하나가 바로 재난영화입니다. 이유는 다들 아시죠? 재난영화라고 하면 으레 어마어마한 스케일을 바탕으로 한 스펙타클의 전형인데 한국 영화는 제작비부터 CG 퀄리티까지 할리우드에 밀리니 섣불리 도전하기가 어려울 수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 몇 안 되는 재난영화들은 볼거리 대신 노골적으로 관객의 감정에 호소하는 탓에 신파를 지독하게 남발합니다. 해운대 같은 영화는 그게 잘 먹혀서 성공했으나 막말로 약발이 떨어질 대로 떨어진 가운데 나타난 엑시트는 그런 맥락에서 볼 때 확실히 신선한 접근 방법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신선하다는 건 이 영화가 재난영화의 공식 중 상당수로부터 떨어져 있다는 뜻입니다. 일단 재난영화면서 예고편에 유머를 전면적으로 내세운 것부터가 예사롭지 않죠. 할리우드에서도 그 옛날의 에어플레인과 몇 년 전에 This is the End 정도를 제외하면 극히 드문 경우고 해운대조차도 유머를 중점적으로 광고하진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엑시트가 신파를 빼고 유머로 채우면서 소소하지만 신선한 한국형 재난영화가 되지 않을까 했는데 막상 보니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리더군요. 제가 이렇게 운을 띄우는 영화가 늘 그렇듯이 엑시트도 초반부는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주인공은 취업을 못하고 백수로 지내는 탓인지 조카한테도 무시당하는가 하면 그가 가진 능력을 복선처럼 드러내는 장면이나 가족들이 한데 모여 보여주는 광경도 지극히 평범하고 일상적입니다. 그 소박함 속에서 뽑아내는 유머까지 친근한 덕분에 호감도가 상승하면서 제 기대에 부응하는 건가 하는 순간 갑자기 여느 재난영화처럼 정색하고 진지하게 돌변하면서 자신만의 색깔을 잃어버리더니 그 시점 이후에는 원래의 페이스를 찾지 못하고 마지막까지 흐지부지합니다. 분명 엑시트는 군데군데에서 발상을 전환시켜 재난영화라고 했을 때 떠올릴 법한 상당수의 요소로부터 거리를 두면서 눈길을 끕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호감이 갔던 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재난영화에는 항상 뒤도 안 돌아보고 이타적으로 행동하는 캐릭터가 종종 등장합니다. 물론 감동적이고 교훈적이지만 솔직히 전 아니 주인공이 무슨 슈퍼히어로도 아니고 저렇게 당연하다는 듯이 <laughs> 아무렇지 않게 목숨을 버린다는 건 너무 교과서적이지 않나 했었는데 엑시트의 감독도 저랑 똑같은 생각을 갖고 있었는지 유머러스하게 살짝 비트는 걸 보면서 정말 반가웠습니다. 별거 아니라고 치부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인간적인 모습이 훨씬 더 사실적으로 다가와서 매력적으로 보였거든요. 아울러 주인공과는 정반대로 이기적인 인간의 정점을 보여주는 철면피도 재난영화에서는 빠질 수 없는 캐릭터지만 과감하게 빼버린 것도 탁월합니다. 뻔하다면 뻔한 갈등인 동시에 반드시 누군가를 악하게 그리면서 다른 사람을 상대적으로 더 부각시켜 추앙할 필요는 없으니 감독의 선택에 박수를 보내지만 이렇게 상투적인 재난영화를 기어코 피하겠다는 감독의 결연한 의지가 과하다 보니 끝내 재미를 반감시키는 부작용을 초래하고 맙니다.
영웅이나 악당 없이 주인공 두 사람의 생존에만 초점을 맞춘 것도 좋고, 발상의 전환을 통해 신선한 기운을 불어넣은 것도 좋은데, 거기에만 집중한 나머지 좀처럼 초반부 같은 유머를 전달하지도 못하는 와중에 설상가상 진지함까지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모름지기 재난영화에서의 진지함이란 죽느냐 사느냐를 놓고 촌각을 다투는 스릴에서 찾아오기 마련이지만 엑시트에는 그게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나마 있는 장면들도 의도적이라고 보기에는 지나치게 허술하고 안이한 연출이 김을 확 빼버립니다. 어디에선가 누군가는 죽어가고 있을 게 틀림없으나 그것마저 보여주고 싶지 않았다면 얼마든지 이해하고 존중하는 대신 다른 걸로 벌충을 해줘야 함에도 불구하고 각본과 연출의 부재로 말미암아 관객들이 영화를 지켜보는 과정에서 필수적으로 있어야 할 긴장이 현저하게 떨어진다는 건 커다란 단점이죠. 비단 재난영화만이 아니라 갈등을 해소하는 게 목적인 모든 이야기는 필연적으로 긴장을 동반합니다. 그게 없다면 구태여 지켜볼 이유가 없고 애초에 지켜보게 만드는 흥미도 전달되지 못하는데, 이 영화는 단지 도심에 퍼진 유독가스가 점점 더 생존 가능한 범위를 좁히고 있다는 기초적인 설정에만 기댄 채 대부분의 시간을 허비합니다. 그리고 신파나 감상주의로 비춰질 수 있는 걸 최소화시키려고 무리하게 편집했기 때문인지 영화의 맥과 흐름이 시도 때도 없이 끊깁니다. 심지어 가족이라는 것만으로 관객을 설득하는 게 가능할 거라고 믿으면서 따로 분량을 할애하지도 않았던 탓에 아버지와 조카 등이 느닷없이 드러내는 감정에는 거부감이 앞서고 10여 대의 드론이 단체로 출동한 장면은 대체 왜 남겨둔 건가 하는 회의적인 생각이 절로 들 만큼 생뚱맞기 그지없습니다. 개중에서도 최악은 단연코 결말인데 제가 잠시 졸아서 놓친 게 있을 거라고 믿는 게 차라리 나을 정도로 대충 얼버무려서 황당하더군요. 설마 그렇게 끝내도 될 거라고 믿었던 거라면 감독의 용기가 정말 대단한 거죠. 어쩌면 관객들에게 최대한 편안하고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착한 영화를 만들고 싶었을 수도 있겠지만 구태여 누군가를 해치지 않고도 긴장을 형성하는 게 가능한데 가스마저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등한시했다는 건 연출력의 부족 내지는 감독의 오판인 것 같네요. 점점 더 두 청년들의 목을 죄어오는 가스와 함께 높으면 높은 건물에 있을수록 생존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 등이 우리나라의 현실을 은유한 설정으로 보였다는 것도 호감도를 높였었는데 결과가 이래서 안타깝습니다. 긴장을 줄일 요량이었다면 차라리 유머에 지금보다 더 큰 방점을 찍는 게 좋지 않았을까요?